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확신하는가? 누군가 묻는다면 자신 있게 대답하십시오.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와 함께 부활하신 예수님이 살아 함께 계신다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많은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말하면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와 가운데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번번이 잊고 살기에 어떻게 돼요? 작은 시험과 환난에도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진다는 겁니다. 만약 예수님이 부활하시지 않았다면 교회는 존재하지 못했고 안 했을 거예요. 하나님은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부활신앙을 갖는 이들에게 한데 모이게 하셨고 교회로서의 사명을 시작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동부성결교회로 모이게 하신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확신하는가? 누군가 여러분에게 묻는다면 자신 있게 대답하십시오. 예수님의 부활은 나를 사명자로 세우셨습니다. 보세요, 보세요. 나를 보세요. 그리고 말하기 원합니다. 당신도 예수 믿으십시오.